밤이 깊어갈수록 그 광대는 광막한 서커스 천막 뒤편에서 소리 없이 움직였다. 이름 모를 마을의 서커스단이 해체된 지 오래였고 텅 빈 공연장은 이제 삐걱대는 철골 구조물과 먼지 낀 좌석들만이 남아있었다. 한밤중 나무 판자를 디딜 때마다 삐걱 소리가 울리는 복도를 따라 소문만 무성했던 피에로나라는 광대의 형상이 모습을 드러냈다. 긴팔 기이하게 비틀린 손가락, 얼굴에는 늘 미소가 걸려 있었지만 그 미소가 전혀 따뜻하지 않았다. 오히려 어둠 속에서는 그것이 비웃음처럼 들렸다. 소년 하나가 호기심에 이끌려 천막 안으로 발을 들였다. 그의 손전등 불빛이 희미하게 치호를 비출 때마다 그림자가 뒤틀렸다. 구석 유령처럼 매달린 천조각 뒤에서 그 광대의 한쪽 눈이 천천히 깜박였다. 소년의 심장은 얼어붙을 듯 뛰었다.
어서 와요.
낮고 희미한 목소리가 복도를 울렸다. 소년은 뒤돌아 도망가려 했지만 발이 땅에 붙은 듯 움직이지 않았다. 그 순간 광대는 한 걸음 앞으로 나왔고 하얀 얼굴 위에는 붉게 번진 입술 자국이 번져 있었다. 손끝에는 피처럼 붉은 묻은 색이 번졌고 긴 손톱이 문틈 너머로 번쩍였다. 너도 여기에 오래 머물고 싶겠지? 광대는 속삭였다. 소년의 귓가에 말이 닿자 찬 기운이 등골을 타고 내려왔다. 그리고 소년이 마지막으로 본 것은 천장 꼭대기에서 매단 수많은 인형처럼 생긴 몸통들이 천천히 흔들리는 모습이었다. 그것들은 모두 광대의 희생자들이라는 전설이 있었다. 조각난 인형 눈동자는 소년의 눈을 응시했고 그 순간 그는 비명이 터져나왔지만 목소리는 광막한 정적 속에 삼켜졌다. 다음날 아침 마을 사람들은 그 소년이 실종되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텅 빈 공연장 안에는 손전등 하나와 바닥에 찍힌 작은 핏자국만이 남아있었다. 그리고 어둠 속에서는 여전히 낮게 울리는 웃음소리, 피에로나가 돌아왔음을 알리는 웃음소리만이 메아리쳤다. 그 이후로 그 마을에서는 아무도 밤늦게 서커스 천막 쪽으로 가지 않았다. 미리 확보된 전구와 조명이 꺼진 그곳에서는 피에로나의 속삭임이 여전히 살아 숨쉰다.